볼거리와 먹거리가 풍요로운 강릉시. 강릉시는 2018 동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로 지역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다. 사람들은 멋진 삶을 꿈꾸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그 노력을 위해 지역 의존도를 높이는 일. 우리는 이것을 신활력 플러스라고 부른다. 강릉시는 지난해 농림축산식품부가 공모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유치에 성공했다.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농촌에 구축된 유무형의 자원과 민간 조직을 활용해 특화산업 육성, 일자리 창출 등의 자립성장 기반을 찾아내는 사업이다. 강릉시의 먹거리 문화 육성을 통한 농업, 농촌 활력 증진을 비전으로 오는 2022년까지 사업비 총 70억 원을 투입해 사업을 추진한다. 첫째, 농촌 활성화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액션그룹과 신활력 리더들을 육성한다. 둘째, 농가 소득 증대 등 행복한 농업 농촌을 위해 공공급식의 로컬푸드 공급을 확대하고 로컬푸드를 활용한 지역자원 상품화에도 박차를 가한다. 셋째, 지역 내에서 생산, 가공, 유통, 착한 소비의 순환구조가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건강한 소비 생태계 조성에 힘을 쓴다. 넷째, 식문화자원 발굴과 시민 서포터즈 운영 등 농업 농촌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시민 참여 기반을 구축한다. 뜨거운 열정과 젊음이 넘치는 도시 강릉. 로컬푸드를 기반으로 창출된 농촌의 소득 증대. 그래서 일상이 풍요롭고 활기찬 도시. 이것이 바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다.